최근 몇 년간 전 세계 드라마 및 예능 시장에서 좋은 성적을 내며 한류를 전파하고 있는 K드라마. 한국 컨텐츠의 가치는 전 세계 유명 시상식에서 큰 상을 받으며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한국 드라마와는 달리 수준 낮은 CG와 기술력, 그리고 엉성한 대본으로 자국의 국민들에게 마저 외면당하고 있는 드라마가 있는데요. 그 드라마는 바로 중국의 드라마입니다. 중국의 드라마가 이렇게 자국민들에게까지 외면당하게 된 계기는 바로 최근 방송된 사극 드라마가 결정적 원인이었습니다. 이미 중국 내에서 한국 드라마를 몰래 훔쳐보며 한국 드라마에 익숙해진 중국 네티즌들이 드라마의 완성도를 한국 드라마의 퀄리티와 비교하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한국 드라마와 비교했을 때 상상 이상의 조악한 기술력과 주연 배우들의 자기관리가 드러나며 중국 네티즌들마저 실망을 하게 만든 것이었죠. 이에 중국 네티즌들마저 손절하기에 이르렀는데요. 과연 수준 떨어지는 기술력과 연기력으로 중국 네티즌들에게 마저 손절당한 중국의 드라마와 배우들은 누가 있을까요?
오놀라워라.
임가륜. 최근 중국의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중국 네티즌들에게 큰 인기를 얻게 된 임가륜. 탁구선수 출신인 임가륜은 특이하게도 래퍼로 활동을 하며 한국에서 연습생 생활을 하던 중 중국 기획사의 스카웃을 받으며 중국에서 배우로 전향하였는데요. 추선, 일생일세 등에 출연하며 중국 내에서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타덤에 오른 임가륜은 최근 한 중국 작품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그 작품은 바로 중국의 사극 어교지입니다. 어교지는 판타지 로맨스 장르로 1부와 2부로 나뉘어 제작될 만큼 중국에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작품인데, 중국에서 심혈을 기울인 만큼 주연 배우 역시 대세 배우인 임가륜이 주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을 쏟아부어 만든 어교지에서 방송 직후 큰 논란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그 논란은 한두 개가 아닌 여러 개의 논란이 터지며 중국 네티즌들로부터 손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임가륜의 논란은 바로 드라마에 출연한 그의 몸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임가륜은 드라마 장면 중 주연 배우인 만큼 물속에서부터 치명적인 표정을 하며 물 밖으로 멋지게 튀어나왔습니다. 물속에서 나올 때 상반신을 탈의한 채 나온 임가륜은 완벽한 몸매를 자랑했는데요. 잘 운동된 팔 근육과 배에는 선명한 식스팩이 보이며 임가륜이 이 드라마를 위해 얼만큼 운동과 자기관리를 열심히 했는지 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에 중국 네티즌들은 임가륜의 몸에 환호를 하며 주연 배우다운 자기관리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카리스마 넘치는 임가륜의 몸은 보면 볼수록 어딘지 모르게 어색함이 들었는데요. 얼굴에 비해 몸이 너무 하얗고 피부의 질감마저 이상한 느낌이 든 것이었죠. 임가륜의 몸에 있던 피부가 어색했던 그 이유는 바로 다른 장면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는데요. 다른 장면에서는 임가륜의 상반신이 클로즈업 되었습니다. 그런데 임가륜의 목에는 예상치 못한 흉터 같은 것이 보였는데요. 그 흉터는 목 주위에 어색하게 있어 드라마를 지켜보던 네티즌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잠시 후 흉터의 정체를 알게 된 중국 네티즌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정체는 바로 임가륜의 멋있던 근육질 몸이 가짜 몸이었기 때문입니다. 임가륜의 몸의 정체는 중국 온라인 쇼핑몰에서 파는 겨우 50센트짜리 바디슈트였는데요. 평소 몸이 근육질이 아닌 배우들을 위해 손쉽게 입어서 재빨리 근육질로 변신할 수 있게 만든 바디슈트였던 것이었죠. 이에 중국 언론들마저 50센트의 특수효과는 사람들의 시력을 손상시킵니다라며 중국 언론마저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가륜의 가짜 근육 슈트에 중국 언론과 네티즌들의 비난이 쏟아지자 드라마 연출자인 주예빈 감독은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임가륜을 적극 옹호하고 나섰는데요. 주예빈 감독은 임가륜은 매우 프로페셔널한 배우라며 이너 꼬리가 크게 만들고 싶었고 몸의 비율과 꼬리를 붙이는 위치를 고려해 가짜 근육 의상을 제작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감독의 해명은 이미 늦어버린 뒤였는데요. 드라마를 손절한 중국 네티즌들은 중국 유명 드라마 스트리밍 사이트인 도우반에서 10점 만점 중에 겨우 5.7점을 줘 중국 네티즌들의 창피한 마음을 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양양. 그리고 어교기 외에도 다른 중국 드라마 역시 드라마에서 가짜 몸을 착용했다는 의혹들이 나오며 중국 팬들을 큰 실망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 드라마는 바로 중국 특수부대의 모습을 담은 특전영요입니다. 특전영요는 중국의 소설 중국 특수부대 특수종을 각색한 것으로 개인의 자질은 탁월하지만 집단과 양립할 수 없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군인왕으로 변신하는 주인공의 성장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중국의 인기 배우인 양양, 이통, 장루시아 등 수많은 중국의 유명 배우들이 출연했습니다. 이 중 논란이 된 것은 최근 중국의 핫한 남자 배우 양양입니다. 양양은 이 드라마에서 가운을 입고 침대에 누워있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그런데 양양이 누워있는 가운데 그가 입던 환자복이 살짝 벌어지게 되었고 환자복 속에 어깨엔 수상한 무엇이 드러나며 네티즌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양양의 어깨에는 살색의 무언가가 보이며 그것의 정체에 네티즌들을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두를 궁금하게 만든 그것의 정체는 바로 어깨를 넓어 보이게 하는 어깨 보정물이었습니다. 양양의 이 보정물은 다른 장면에서 더욱 뚜렷하게 보이며 네티즌들을 점점 화가 나게 만들었습니다.
양양은 다른 장면에서 군복 반팔을 입은 뒷모습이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양양의 얇은 반팔 안에는 이상한 무엇이 옷 안에서 툭 튀어나와 있었는데요. 그 이상한 것은 바로 앞서 양양의 환자 보관에 있었던 그 어깨 보정물이었던 것이었죠. 이 보정물 탓에 양양의 행동은 굉장히 어색한 모습들이 나오며 시청자들의 눈을 불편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에 중국 네티즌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며 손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에 따르면 양양은 그런 몸매가 없으니 군인 역을 하지 말고 아이돌 드라마를 해야 한다. 양양이 몸매를 잘 단련했다고 하는데 가짜인 줄 누가 알겠어요? 라며 양양의 가짜 어깨 근육이 너무도 창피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양미. 그리고 남자 배우들 외에도 중국 여배우들 역시 옷 속 보정물들이 발각되며 중국 네티즌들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짜 보정물이 드러나며 논란을 만든 중국의 여배우는 바로 중국의 유명 여배우 양미입니다. 양미는 2022년 한 시상식에서 몸매가 드러나는 착 붙는 재질의 원피스를 선택했습니다. 이에 양미의 몸매 라인이 더욱더 부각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뒷모습이 포착된 모습에서 네티즌들은 이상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양미의 엉덩이가 부자연스러운 모양으로 튀어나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언론에 포착된 사진에서도 양미의 뒷모습은 확실한 엉덩이 패드로 인해 모양이 이상했는데요. 이 엉덩이 패드는 치파오를 입고 참여한 양미의 또 다른 사진에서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중국 네티즌들은 양미의 과거 사진과 비교하며 양미의 엉덩이마저 가짜라고 말했는데요. 이에 중국 언론마저 이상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휘어져 있어야 할 엉덩이 왜 그랬을까? 라며 양미의 엉덩이 패드가 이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